여기 자주 왔던 데 같아? 으쌰. 엄마 여기 어디야 해.
막 고음 지르고 이렇게만 했는데 돼지 노래를 이렇게
아이고, 우리 애기 잘 먹네. 맛있어요. 귀여워. 피 입술에 묻는 거 되게 귀여워. 새해 첫 찌짜입니다. 기름 김 꼈다.
파라다이스시티호텔 100m 전방에 있어요. 엄청 크다. 들어갈 준비해. 좀 예쁘니까 내가 방금 다 짜증났어.
호텔은 예쁜데 휘 아빠는 힘듦.
아빠 체력 관리 중.
<laughs>
엄청 크다.
응. 카지노 우리는 못 가. 카지노 있지만 우리는 못 가.
여기 미로 찾기예요?
응. 잘 찍어줘야 돼. 호박이다, 호박.
와, 나왔다, 호박. <gasps> 저게 그렇게 여기 상징물이라던데. 일본 사람 작품이래.
아, 그 신났어. 로비는 어딜까?
여기 오른쪽 아닐까?
또 아닐까 있죠? 말도 있어.
휘 내려놓고 걷게 하는 게 더 힘들어? 팔 빠질 것 같은데 자기?
자, 팔.
휘야도 우와.
여보, 가서 사진 찍어. 여보, 지금 가서.
휘 엄마 손. <laughs> 귀여워.
이거.
3시 40분에 도착했는데 지금 4시 18분에 체크인을 합니다. 드디어 방이 올라가요. <laughs> 뒤에 사람한테 예쁜 척한대요, 남윤이.
<laughs> 저기 직진하면 되네, 퍼플.
야, 신기한 게 많아?
반짝반짝거리지.
반짝반짝, 반짝반짝. 되게 무거워, 문.
응, 가, 들어가.
자, 먼저 욕실. 애기 것도 갖다 줬다.
응.
이렇게 아기용 어메니티도 있고요. 이거는 프론트에서 얘기를 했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욕조도 있고요. 샤워 시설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저희의 방입니다. 우와, 좋은데?
그러게. 범버 침대.
아기 침대는 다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범퍼 침대를 이렇게 호텔 측에서 준비를 해주셨어요. 소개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죠? <laughs>
응?
저거 녹화되고 있어요.
응, 나오고 있어.
아, 알았어. 휘야도 안아줄까? 허이짜. 휘야도 있지. 나도 있어요. <laughs> 아니야, 잡으면 안 되지. 휘야, 안녕. 휘야 거기 또. 응. 엄마. 응. 휘야가 잡았어요. 휘야 가운 입었어요. 휘야 엄마 봐봐. 귀여워. 아그 귀여워. 맞네, 그래도 사이즈가. 휘야 왜 얼음이야? 휘야야.
여기 봐, 해.
휘야야.
가짜 웃어. 가짜 웃어.
좋네, 좋기는. 근데 별로 안 추운데?
아, 생각보다 안 추워.
어.
비행기가 착륙하는 것도 보여.
아, 진짜? 휘야야 비행기 지나갔으면 좋겠다. 그럼 휘가 멍멍이라고 할 텐데.
이제 아까 지나갔잖아.
좋네.
좋아.
나가볼만 하네. 휘야 좀 보여줘. 아, 좋아. 애기 귀에 물 안 들어가게 해줘.
아까
좋다. 핸드폰 갖고 올걸.
핸드폰 바꿔도 돼. 와, 빨리 떨어진다.
<laughs> 휘야도 미끄러졌다.
우와, 몸이 떠오른다, 이게.
휘야 비행기.
성공.
비행기.
대한항공.
대한항공 되게 자주. 카드.
여기 봐.
이렇게 했는데?
이거 봐. 그리고 한남 북엇국. 다 가격.
아까 그 5만 원이라는
어, 애기 옷도 있다. 써봐.
이렇게 멀리서 찍을 거야?
왜 웃어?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?
저기 어디 알프스에서 오셨나봐요.
휘야 엄마 이상해? 휘야 아무 반응을 안 해.
여기가 산타빌리지인가 본데.
아, 5일까지밖에 안 한다.